어딜 가도 화가 나요. 그냥 짜증부터 나요, 그냥. 아, 그냥 살기도 싫고 그냥 그래요. 매일 그래요, 매일. 일어나면 몸도 피곤하고, 아, 막 나가기도 싫고, 쓰잘데기 없는 기자회견이나 한다고 그러고, 아, 죄송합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얘기. 온라인으로 하면 되는데 여기까지 나오라고 그러고 옷 입혔는데 옷은 크고 배는 나왔는데, 면티 안으로 넣어 입으라니까 야, 배 나오잖아. 짜증나고 머리숱 다 날라가고 아무나 그냥 있기가 싫어요, 여기. 아, 미치겠어요, 그냥. 그러나 그렇게 화가 나잖아요. 화를 내본들 해결될 일은 전혀 없더라고요. 살다 근래 깨우쳤어요. 아무 그렇게 화가 나고 그래도 그걸 티내거나 화를 낸들 나온 배가 들어가고 없는 머리가 생기지 않잖아요. 그래서 많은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네.
예, 방송 보시면서 대리만족을 하시라는 의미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있는 자체가 화가 납니다, 지금. 예, 지금 아이씨.
네, 지금 Lee Kyung-kyu 씨, 박명수 씨 모두 지금 이 자리에 화가 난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네, 그렇다면 먼저.